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과학 시간이 시작되었는데요. 어, 의식적인 반응, 그리고 무의식적인 행동 중에서도 무조건 반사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어, 나에게는 어떤 이런 행동의 비밀이 있을지 궁금하죠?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선생님이 염증 완화에 좋은 마누카 꿀을 끓여 먹어봤어요. 어, 다음 행동을 보면서 어, 자극에 대한 특별한 행동을 한 가지 찾아볼게요. 이미 어제 올렸던 영상을 통해서 과학 asmr, 어, 그걸 통해서 이 미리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요. 수업을 통해서 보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수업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탁쳐의 제발 그만해요. 과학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오늘은 따뜻하게 마누카 꿀을 마누카 꿀을 데워 먹어볼 거예요. 선생님이 하는 행동들이 어떤 자극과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물을 채워야 되겠죠? 물을 끓이겠습니다. 어, 전기가 없네.
물이, 물이 끓고 있습니다. 물이 끓, 물이 끓을 동안 꿀을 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죠? 짜잔. 너무, 너무 안 끓네요. 자, 이제 다 물이 끓은 것 같으니까 물을 부어보겠습니다. 아씨, 자, 이때까지 중에서 선생님의 의지와 관계없이 움직였던 것을 한번, 반응했던 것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의식적인 반응과 무의식적인 반응들, 무조건 반응 이런 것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선생님, 선생님이 욕해도 되나요? <laughs> 선생님 욕하는 소리 없었죠? 그렇다고 대답하세요. <laughs> 네. 네. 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행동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행동을 찾아야지. 욕하면서 화들짝 움직인 거 맞나요? 네, 맞아요. 좋았어요. 여러분 또 잘 찾았어요. 선생님이 전부 다, 다 의지를 가지고 행동을 했지만 한 가지만 선생님 의지랑 상관없이 움직인 게 있었죠. 어, 그래서 오늘은 자극에 따른 반응 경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때까지 경로는 우리 신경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자극의 신호들을 어떤 경로, 신경 경로를 따라서 이동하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예요. 마누카 꿀물 마셔야지 하면서 선생님이 어, 이렇게 끓이고 붓고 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요. 어, 이때 이런 의식을 가지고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의식적인 반응, 의식적 반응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거의 경로를 좀 보자면 감각신경이 내가 움직일 것들에 대해서 이제 감각을 느끼고 뇌에서 척수를 타고 뇌에 신호가 가고 이 뇌에서 움직여라 라고 다시 신호를 보냈을 때 아, 운동신경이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근육들이 이제, 이제 운동기관들이 움직여주면서 우리 의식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뇌예요. 어, 뇌에서도 특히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하는 고차원적인 일을 하는 것, 그건 바로 대뇌가 되겠죠.
음, 대뇌가 이거 중추구나. 그래서 감각신경은 말초신경이고요. 척수와 뇌 쪽은 우리 배웠죠? 중추신경. 그 다음에 다시 운동신경 쪽으로 가면, 그렇죠. 끝으로 오니까 말초신경계로 전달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 크게 어렵지 않아요. 당연한 거죠. 손을 타고 신호가 왔어. 그래서 척수를 지나서, 척수는 이제 뼈 쪽이잖아요. 지나서 어디로 갑니까? 뇌를 가죠. 뇌에서 지금 다시 판단한 다음에 어, 손을 어떻게 움직여 라고 신호를 주면 다시 와서 우리가 손을 움직이게 되는 이런 경로입니다. 결코 짧은 건 아니에요. 그쵸? 손끝에서 뇌까지 갔다가 다시 손끝으로 오는데 전기 신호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전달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실, 바로바로 이렇게 반응하는 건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선생님이 했던 행동 중에서 다른 행동 하나 보겠습니다. 히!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놀라가지고 뜨거운 컵을 놓게 되는 어, 이것을 우리는 무조건 반사라고 부릅니다. 무조건 반사라고 하니까 뭔가 조건이 없는 것 같죠? 맞아요. 뇌에서 판단하지 마라 이겁니다. 뇌까지 갔다가 오는 그 시간도 아까워. 그래서 경로를 감각신경이 느끼고 어, 척수 같은 곳에서 그냥 뇌까지 가지도 않아요. 척수에서 판단해서 다시 바로 몸 근육으로 보내서요. 움직여, 손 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뇌에서 판단하는 거는 이 행동을 하고 난 뒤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하는 것도 척수입니다. 또 다른 반응들도 있는데요. 연수라든지 중간 내에서도 반응을 중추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반사는 일단은 우리가 중요하게 볼 거는 척수예요. 보자면 음, 감각신경 똑같아요. 말초신경에서 느끼고요. 중추신경으로 와서 거기서 판단을 해서 다시 말초신경계로 하는데 대뇌 쪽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반응 속도가 빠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응? 굳이 왜? 무조건 반사는 왜 일어나는 걸까요? 굳이 이거 할 필요가 있나? 대뇌에서 판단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건데 그 이점이 있으니까 우리 몸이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과학 쪽에서 생각하는 것은 이제 자극이 대뇌로 도달하기 전에 반응이 일어나니까 의식적인 반응보다는 훨씬 빨리 몸에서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급한 상황에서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뜨거운 걸 잡았을 때 데이기 전에 손을 확 떼버리는 거죠. 놀래가지고. 그쵸? 그래서 아, 이게 이점이 있구나라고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의식적 반응과 무조건 반사 요거 봤을 때 차이점은 의식적 반응은 대뇌를 거치고요. 무조건 반사는 대뇌를 거치지 않는다. 하지만 중추신경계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쵸? 경로 중간에 중추신경계가 있지만 그 과정이 다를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 그러면 more and more. 오, 그럼 무조건 반사 예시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한번 다른 예시도 한번 찾아볼까요? 아까 무조건 반사에 중추가 되는 거는 척수가 중요하긴 하지만 연수, 중간뇌 이런 것도 있다고 했어요. 그럼 그거에 따른 것도 한번 예시를 봐야 되겠죠. 척수 쪽은 우리가 알고 있는 회피 반사, 피하는 거예요. 가시에 찔린다거나 칼에 베인다거나 아니면 뜨거운 걸 갑자기 만졌다거나 놀랐을 때, 이때 나도 모르게 손을 떼거나 몸을 움직이잖아요. 그게 바로 척수 반사라고 하고 그 중에서도 회피 반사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무릎 반사 있는데요. 요거는 우리 선생님이 이제 과제 설명을 할 때 그때 한번 다시 얘기를 할게요. 무릎을 툭 쳤을 때 내 의지랑 상관없이 다리가 앞으로 확 나가죠. 그걸 바로 무릎 반사라고 합니다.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척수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연수 반사라고 있는데요. 우리 뇌의 하나죠. 연수에 뭐 하죠? 음, 중요한 것들 하잖아요. 뭐 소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관여하면서. 음, 음. 그때 얘들이 하는 반사는 아, 척수 반사랑 좀 달라요. 기침을 한다거나 나도 모르게 기침이 나오고 재채기를 하고 또 하품을 하고 침분비를 하고. 그래서 연수에서 대뇌가 아니라 연수를 거쳐서 연수에서 조절하게 되는 이 무조건 반사도 있습니다. 이건 우리 의지랑은 상관없잖아요. 하품하기 싫다고 해서 하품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하품을 나오는데 억지로 참는 거는 대뇌에서 하는 거겠지만 그래도 하품이 나오는 것 자체는 우리 의지랑은 상관없어요. 나는 하품 절대 하지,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지만 하품 하잖아요. 침이 안 나오게 할 거야 해서 침 안 나오게 할 수 있나요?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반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간뇌는 우리 균형과, 아, 균형이 아니죠. 이건 뭐죠? 안구 쪽에 영향을 많이 줬던 뇌잖아요. 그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에서 우리 의지랑 상관없이 변하는 게 있죠. 동공 크기입니다. 빛이 많이, 빛이 너무 밝았을 때는 동공을 작게 만들어서 우리 눈을 보호하는 거죠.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이면서 우리 시신경이라든지 시세포들이 파괴될 수 있는 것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간뇌 역할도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몰래 자기의 역할이랑 비슷비슷해요. 보면, 그쵸? 연관이 아예 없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외워야 되나요? 당연하죠. <laughs> 음, 그렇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뾰로롱. 자, 이거 해보기 백오십오 쪽에 보시면 해보기라고 있는데요. 이거 좀 같이 해볼게요. 애들이 보다 보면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 우리 지금 첫 번째 가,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신경세포를 이렇게 표시해 뒀고요. 끝은 축삭돌기, 앞은 신경세포체로 간이 모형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근데 뇌 쪽에 있는 거니까 요 위에 있는 부분은 아마 얼굴 쪽 같아요. 그래서 얼굴 쪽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은 몸 쪽 같아요. 그쵸? 그래서 척수를 통해 가지고 뇌까지 이렇게 전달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음흠, 그렇구나. 잠깐만요. 지우고 시작할게요.
음, 그렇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 한번 첫 번째 예시 볼까요? 네. 뜨거운 냄비에 손이 닿자마자 급히 손을 뗀다. 이거 우리 뇌가 관여했습니까? 물론 떼고 놀라고 나서 뇌가 알게 되지만은 그 첫 번째 과정에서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느끼고 그게 척수에서 바로 운동기관으로 가버리죠. 그래서 운동 뉴런, 감각 뉴런, 운동 뉴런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반응기로 이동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아까 전에는 우리가 감각세포, 신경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는데 뉴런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이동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나로 가볼게요. 뾰로롱. 어두운 방에서 손을 더듬어 전등 위치를 누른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두운 방에서 손을 더듬어서 몸쪽에서 느끼겠죠. 감각기가 왔어요. 그 다음에 뇌가 어, 이거는 서, 전등 스위치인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겠죠. 뇌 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 뇌에서 어, 이거 찾았다. 스위치 눌러 라고 하죠. 그러면 몸쪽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음흠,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다로 가볼게요. 음. 골대를 향해서 날아오는 공을 본 골키퍼가 봤대요. 눈 쪽이죠. 눈의 감각기관으로 이렇게 신호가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에 공을 본 골키퍼가 공을 막았대요. 공을 막았어. 막으려면 움직여야 되죠. 판단을 한 다음에 저쪽으로 가서 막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마지막이네요. 라. 영화의 한 장면을 보고 눈을 찡그린다. 봤대요. 봤으면 얼굴 쪽 신호 왔고요. 그 다음 뇌에서 판단을 해요. 어, 너무 슬픈 장면이야. 아니면 징그러운 장면이야. 눈을 찡그리게 되는 신호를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위로 쭉 이어지는 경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죠? 음. 자, 그러면 개념 확인을 한번 해보면서 슬슬 오늘의 수업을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우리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외워야 되는 것도 별로 없죠. <laughs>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일 번. 의식적인 반응에 관여하는 뇌의 부위는 어디인가? 뭐 의식적이라고 했어요. 고차원적인 생각, 기억, 뭐죠? 대뇌 되겠습니다. 이 번. 무조건 반사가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추울 때 몸을 떤다. 무조건 반사 맞아요? 네, 맞죠. 내 의지랑 상관없잖아요. 이 번. 종이에 베일 때 화들짝 놀라서 손을 뗀다. 이런 경험들 다 있을 거예요. 이게 종이라든 그 신문이라든지 뭐 종이 이렇게 에이포 용지 이렇게 넘기다가 손을 확 베었을 때 놀래가지고 떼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바늘에 찔렸다거나 뭐 이랬을 때도. 자, 세 번째, 뜨거운 물을 모르고 마시면 놀라서 뱉는다. 이것도 내 의지랑 상관없지. 맞죠? 너무 화들짝 놀랐을 때는 팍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야구 선수가 공을 보고 배트를 휘둘렀어요. 이거는 공이 오는 걸 보고 판단을 한 다음에 움직인 거죠. 얘는 의식적인 반응입니다. 정답 사 번 되겠죠.
오 번 나도 모르게 재채기를 한다. 내 의지랑 상관없는 거니까 무조건 반사 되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이제 과제 소개하겠습니다. 무조건 반사를 경험하고 인증샷을 기재하세요. 인증샷이라는 것은 사진 혹은 동영상 상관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친구들이. 다치지 않게 예시를 보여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겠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럴 줄 알고 선생님이 예시를 준비했어요. 보고 따라 하셔도 좋고요. 다치지 않게 무조건 반사의 경험을 인증샷 혹은 동영상 이런 것들을 위두랑 과제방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또 긴, 길진 않았지만, 어, 재밌는 과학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엔 또 외웠던 거 또는 기억하는 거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여러분, 이 무릎 반사를 실험하실 때는 무릎이 다치지 않도록 어, 살살 쳐도 충분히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무기를 들고 꼭 실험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먼저 다리를 꼬으면 좀 더 잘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높은 곳에서 무릎 쪽을 딱 붙여주시면 돼요. 의자는 좀 불편한 것 같으니까 다른 의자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살짝 쳐주면 돼요. 무릎, 무릎 이 사이에 부드럽게 들어가는 부분 있죠. 어머. <laughs> 오, 오. 아, 아파. 이렇게 망치, 고무 망치를 쓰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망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다리 올리는 건 아니에요. 어우 씨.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쳐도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무조건 반사가 좀 잘 일어나는 애들이겠죠, 이렇게. <laughs> 자, 여러분 또 일상에서 무조건 반사의 예시를 사진 혹은 동영상으로 촬영하셔서요, 위두랑 과제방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탁봐!